자, 67번 가보면, 자, 최고차항 계수가 2인 4차함수 그래프가 다음과 같을 때 다음으로 답하라. 1번. 자, 얘를 만족하는 p의 값을 구하래. 자, 얘는 x는 p에 대해서 대칭인 함수를 표현을 할 때 쓰는 함수식이죠. 보니까 x는 0을 기준으로 대칭인 거지. x는 0. 자, 두 번째. 극소점의 x좌표를 모두 구하래. 얘가 극대고 얘가 극소가 되는 두 개의 지점. 근데 뭐야? 4차함수의 성질에서 얘 대 얘의 비가 1대 루트 2잖아. 루트 2에 해당되는 게 2면 1에 해당되는 건 루트 2가 되겠지. 그래서 극소점의 x좌표는 뿔마 루트 2다. 자, 그 다음 극대값과 극소값의 차 공식. 절대값 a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4제곱. 최고차항 계수가 2라고 했으니까 2 곱하기 베타가 루트 2, 알파가 0. 루트 2의 4제곱 되는 거니까 2 곱하기 2의 제곱이 돼서 8이다 라는 거. 예. 자, 얘는 얘가 0이 되는 x의 값 집어넣어주면 사라져서 c는 f0이 되는 거야. 0일 때의 함수값, 0일 때의 함수값 2잖아, 2. 그러니까 이 c는 2가 되는 거고. 근데 함수값이 2가 되는 게 0뿐만 아니라 y는 2와 만나는 교점인 이 지점도 함수값이 2잖아. 그게 바로 얘가 0이 되는 x의 값을 의미한다라는 거지. 이해됐어? 그럼 얘가 0이 되는 x의 값이 뭐다?
Y.
뿔마 2다라는 거죠. 그럼 뿔마 2를 근으로 갖는 2차 방정식을 생각을 했을 때 규원아, 앞에 똑바로 앉아.
네. 네.
두 근의 합 알파 더하기 베타는 마이너스 a분의 b, 마이너스 a인데 더하면 0인 거죠. 그래서 a는 0. 두 근의 곱은 a분의 c, b인데 곱하면 마사. B는 마사, a는 0, c는 2. 다 더해주면 마이너스 2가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자, 마찬가지로 얘는 뭐야?
예.
얘가 0이 되고 얘가 0이 되는 값 둘 다 완전 제곱식이니까 접하는 걸 말하는 거잖아. 여기 말하는 거죠, 여기. 맞니?
예.
그러면 a가 플러스 루트 2고 b가 마이너스 루트 2가 되면 되고, 그때의 함수값 c는 극대값과 극소값의 차가 8이라며.
아.
극대가 2야. 그럼 극소는 마이너스 6이 돼야 차이가 8이 되겠죠. 그래서 얘가 플러스 루트 2, 얘가 마이너스 루트 2, 그리고 c가 마이너스 6. 다 더해주면 마이너스 6이다.